매일 불러가지고 저렇게 1313호실에서 밥도 먹이고 제가 보니까 술도 반입됐던 것 같고 그건 명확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따로 공간 내줘가지고 공범 분리 규정도 안 지키고 김성태, 이화영, 강용철 이런 사람들까지 다 해가지고 진술 맞추게 하고 이랬던 것이 수원지검장님, 저게 적절합니까? 수사 기법으로 얘기해 보십시오.
진상조사 중인 사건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검사장님, 저게 저렇다면 이 사건 말고 만약에 저렇게 수사가 이루어지면 적정할까요? 수사 많이 해보셨죠? 그렇게 하셨어요 그동안?
진상조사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얘기를 물어보는데 왜 그 사건에서 얘기를 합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저렇게 불러본 적은 없습니다.
이 특정한 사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조사 방식, 조사 기법이 이미 수년 전에 법무검찰개혁위원회를 여러 차례 열었고 거기에 따라서 나온 결론을 대통령께 보고도 했고 검찰총장과 나란히 그렇게 하지 않겠노라고 다짐도 했고 여러분께 지휘서신을 내렸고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하겠다고 한 바가 있어요. 그게 어긋나지 않습니까?
적절치 않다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다면 수사 기법으로 어긋나느냐 아니냐를 아까 김기표 의원이 질의하신 거예요.
네.
못 알아듣습니까?
뭐 적절치 않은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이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